안녕하십니까. 더배움 회원 여러분, 청소년상담사 2급 필기시험 대비를 위한 수업 시간입니다. 오늘은 교재 위치가 246페이지 아랫단에 있는 제3절 문항 난이도, 변별도, 그리고 유용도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이 파트는 매력도까지 포함을 해서 뭐 난이도라든가 변별도라든가 이런 것들은 일반적으로 뭐 타당도와 신뢰도와는 또 다른 의미로 우리가 많이 이해를 합니다. 또 약간 또 재밌는 내용도 있고요. 그래서 이것이 최근에는 가벼운 문제로 잘 출제가 되기 때문에 개념만큼은 확실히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은 문항 난이도입니다. 저도 이거 처음 공부할 때 굉장히 힘들었었어요. 왜냐하면 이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우리가 일상에서 쓰는 의미하고 또 다르게 해석이 되어서 그래요. 바로 이 난이도라고 하는 겁니다. 난이도 또는 난이도 계수라고 하는 건데, 자, 우리 일반적으로 뭐 난이도가 높으냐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 일반적인 경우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난이도가 높다 이러면 좀 어렵다라는 개념이잖아요. 난이도가 있다 이러면 이제 어렵다 이런 뜻인데, 지금 우리가 측정도구 심리검사에서 말할 때의 난이도라고 하는 것은 뒤에 뭐가 있냐? 난이도 계수라고 하는 의미로 받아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난이도 계수가 높다라는 말은 거꾸로 얘기하면 그 해당 문항에 대해서 맞춘 사람이 많다라는 거예요. 예를 우리 난이도는 일반적으로 0에서부터 1까지의 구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난이도 또는 난이도 계수는 0에서부터 1까지의 범위를 가지고 있는 계수인데, 예를 들면 난이도가 0.9, 다시 말해서 난이도 계수가 0.9라는 것은 10명 중에 9명이 맞춘 문제입니다. 이렇게 이해하셔야 돼요. 난이도 계수가 0.9라는 말은 10명 중에 9명이 맞춘 문항 또는 맞춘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이 문항은 어려운 건가요? 쉬운 건가요? 10명 중에 9명이나 맞춘 거니까 이건 쉬운 문제죠. 그러니까 난이도 계수가 높다라는 말은 쉬운 문항이다, 이렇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일반적인 일상생활에서 쓰는 개념하고는 반대 개념이죠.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번 볼게요. 자, 246페이지 그렇게 돼 있어요. 난이도는 정답률을 나게 한다. 정답률을 나게 한다. 그래서 맞춘 문제다. 그래서 계수가 높을수록 그 문항은 맞춘 사람이 많기 때문에 쉽다는 의미라고 꼭 이해하시고, 난이도 계산 공식은 이런 게 있다라는 정도 알고 계시고, 이 개념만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47페이지 보게 되면 이제 그런 게 나오잖아요. 4번에 보면, 반가로 4번에 보면 만약 한 학급 40명 중 32명이 특정 문항을 정확하게 답했다면 40명 중에 32명이 이 문제를 맞췄어요. 그러면 이것은 뭐예요? 무려 80%가 이 문제를 풀었다는 얘기죠. 그럼 이 문항의 난이도 계수는 0.8입니다. 굉장히 높은 거죠. 쉬운 문제라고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뭐 예제에 이제 그런 내용을 제가 설명해 놔서, 예를 들면 100명 중에 65명이 맞춘 문제라면 그 문항의 난이도 계수는 0.65다. 이렇게 계산해 낼 수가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문항의 변별도입니다. 자, 문항의 변별도라는 것도 뭐냐? 이것도 재밌는 건데, 우리가 어떤 이제 사지선다형이라든가 7점 척도라든가 이런 것을 할 때 특히 사지선다형 한번 해봅시다. 예를 들면 어떤 우리가 문제를 냈어요. 예를 들면 뭐 각국의 수도를 맞추는 문제 이런 걸 냈다고 칩시다. 이런 경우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뭐 1번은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선택지가 있는데 각국하고 나라와 그 나라의 수도를 묻는 문제입니다. 근데 예를 들면 한국, 대한민국이라고 해놓고 서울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일본의 수도를 예를 들면 워싱턴 DC라고 한다든가, 그죠? 워싱턴 DC라고 한다든가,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미국의 수도를 베이징이라고 한다든가, 미국의 수도를 베이징으로 한다든가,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예를 들면 뭐 호주의 수도를 뭐 파리라고 한다든가, 이렇게 해놓으면 물론 이게 문제는 성립이 됩니다. 문제는 성립이 되는데 이거는 뭐 좀 공부를 많이 한 학생이나 공부를 별로 하지 않은 학생이나 정답이 1이라는 것은 누구나 잘 알 수 있는 거죠. 일본의 수도가 뭐 워싱턴? 또는 뭐 미국의 수도를 베이징, 북경, 호주의 수도를 파리라고 한다? 이거를 정답으로 할 사람은 거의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문항 자체가 뭐예요? 변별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이런 것은 별로 안 좋은 문항이라는 거죠. 어느 정도 변별이 돼야 돼서 좀 틀릴 수 있게끔 이렇게 좀 어느 정도 변별이 되어 있어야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거기 보면 이렇게 나와요. 문항의 변별도라고 하는 것은 학생의 능력을 어느 정도 변별할 수 있겠느냐, 변별력이 좀 있느냐 이런 거죠. 그러니까 공부 잘하는 학생이나 못하는 학생이나 다 맞출 수 있다거나 공부 잘하는 학생이나 공부 못하는 학생이나 다 틀릴 수 있는 문제라면 그건 별로 썩 좋지 않다. 이것을 우리가 변별도라고 합니다. 이것은 마이너스 1에서 1까지의 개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난이도는 0에서 1이지만 변별도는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있는 겁니다. 다 맞출 수 있는 것, 다 틀릴 수 있는 것, 이렇게 범위를 마이너스 1과 1 절대치 사이에 있다. 이렇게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248페이지 그 기출 정리에는 바로 이러한 문항 변별도가 한번 시험에 나왔었는데 거기에 대한 내용을 정리해 두었습니다. 그러니까 보면 문항이 능력에 따라 피험자의 변별하는 정도를 우리는 문항 변별도라고 하는 것이고, 이것은 문항의 난이도에 영향을 받기도 하고, 그 다음에 변별력이 높을수록 그 검사에 대한 신뢰도는 높아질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특히 4번에 보세요. 개별 문항이 총점이 높은 사람과 낮은 사람을 구별해 주는 정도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공부 잘한 학생이 조금 높은 점수가 나오고 또 그렇지 못한 학생이 조금 틀리는 이러한 결과를 보여주는 정도를 의미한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요. 상당히 중요한 기출문제 입장에서 보면, 또 우리가 수험 준비를 하는 입장에서 보면 이 변별도의 개념을 여러분들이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유용도입니다. 실용도라고 하는 건데 이건 말 그대로 그거예요. 아무리 잘 만들어진 문항이라 하더라도 또 아무리 좋은 검사지라고 한다 하더라도 비용이 비싸거나 당장 이렇게 활용하기가 좀 힘들다거나 현실성이 떨어진다거나 실용성이 없다거나 또는 뭐 해석하는데 굉장히 어렵다거나 뭐 투사색 검사 같은 게 그렇죠. 아주 고도의 훈련을 통해서 해석할 수 있는 그 수준까지 올라와야 된다든가 이런 것들은 사실은 어떤 경제성 면, 활용도 면에서 좀 떨어지죠. 그래서 우리가 유용성이라고 합니다. 좀 떨어지는 것들이죠. 이런 것도 우리 이제 문항의 유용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실용도가 있느냐 없느냐 그런 문제고요. 그 다음에 이제 249페이지에 매력도입니다. 매력도. 아, 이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요 문제하고 비슷한 것 같긴 해요. 자, 매력도는 뭐냐? 각국의 나라와 그 나라의 수도를 바르게 연결한 것은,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리까리해야 된다. 아리까리해야 된다. 이것처럼 너무나 이질적인 것을 연결해서 금방 답이 아닌 것을 알 수 있는 거라면 별로 오답으로서의 매력이 없는 것. 이 매력도라는 것은 오답입니다. 정답이 아닌데 오답이면서도 마치 정답인 듯한 모습. 그죠? 그게 좋은 문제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일본의 수도가 예를 들면 뭐 도쿄가 아니고 예를 들면 우리가 많이 듣는 일본의 좀 유명한 그 도시가 있을까요? 히로시마라든가 뭐 이렇게 그 교토라든가. 일본의 교토랑 도쿄가 굉장히 다르죠. 교토는 아주 그 중세 전에 일본의 수도였던 거고, 교토이냐 또 뭐 나라냐 아니면 도쿄냐 이렇게 해놓으면 좀 헷갈릴 수 있겠고요. 미국 같은 경우는 뭘까요? 여러분 뉴욕이냐 아니면 뭐 워싱턴 DC냐 이렇게 해놓으면 좀 헷갈리잖아요. 그죠? 특히 여러분 호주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이 헷갈리죠. 멜버른이냐 시드니냐, 어디가 수도죠? 저도 잘 헷갈리는데요. 멜버른인가요? 시드니인가요? 그러니까 멜버른인지 수도 아니면 시드니인지 헷갈리잖아요. 이런 것들입니다. 이런 게 바로 오답으로서의 매력도를 얘기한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249페이지 두 번째 줄에 보면 위에서 이때 각 오답지의 응답 비율이 공식으로 계산된 오답지의 매력도보다 높으면 매력적인 답지고, 그렇지 못하면 매력적이지 않다. 그러니까 이거 좀 헷갈리는 문제일 것 같아서 오답이 좀 많이 나올 것 같다라고 어느 예상한 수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그 수치에 딱 도달하게 되면, 아, 이거는 오답으로서 굉장히 매력적인 문제다, 이렇게 보는 거죠. 국가시험에서 이런 시험들은, 이런 문제들은 반복 출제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지난번 시험에 많이 틀린 문제, 생각했던 것만큼 딱 틀리는 문제, 이런 것들은 반복해서 문제를 내지요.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249페이지에 그 이제 향상학습이 있는데요. 그건 제가 앞에서 설명했던 내용들하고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참고로 좀 봐주시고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250페이지에 가면 이제 객관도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뭐 평가자 신뢰도라고 하기도 하고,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뭐 타당도 개념하고도 또 연결되는 부분인데 이런 게 있다라는 정도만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시간에 또 중요한 것은 제4절에 나오는 심리검사와 규준에 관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자, 규준. 제가 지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죠. 규준이라고 하는 것은 상대적 의미, 점수의 가치를, 상대적 가치를 알아주는 그러한 개념이다. 이렇게 설명했고요. 그러한 규준은 샘플링 할 때에 유의사항이 있는데요. 거기 보면 반가로 1번에 규준 집단 선정 및 평가 시 유의사항 이렇게 해서 규준 집단의 성격과 특성을 정확하게 정의하여야 하며 전체 집단을 대표할 수 있는 표집이어야 되며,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 있어요. 바로 이 규준의 최신성을 반영하고 있어야 된다. 이런 거죠. 그래서 여러분은 뭐 미국의 APA, 미국 심리학회 그 윤리 강의에 보면 이런 게 나오죠. 내가 하고자 하는 검사지의 규준 같은 것들이 좀 구닥다리가 아닌가, 너무 오래된 것은 아닌가 하는 것에 대해서 늘 회의를 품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윤리 규정이 있어요. 바로 이걸 얘기하는 겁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검사지가 너무 오래된 건 아닌가, 좀 가능하면 최신의 것을 구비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설명합니다. 그럼 이제 이러한 규준에 대해서 또 종류가 있습니다. 규준을 또 한번 정리해 볼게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해오면서 신뢰도의 종류, 타당도의 종류, 또 그 외에 몇 가지 뭐 변별성이라든가 매력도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설명했는데, 또 중요한 것이 바로 규준의 종류입니다. norm이라고 하는 이 규준의 종류가 영어로 굳이 쓰자면 norm이란 의미가 있고요. 이 규준은 크게 나눠서 집단 내 규준이 있고, 어떤 집단 속에서 상대적 위치, 가치를 알아보는 그런 점수고요. 그 다음에 발달적 규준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 두 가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일단 집단 내 기준에서 가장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보통 백분위라고 하는, 퍼센테이지라고 하는 백분위가 있습니다. 백분위. 몇 분의 몇. 그죠? 우리 일반적으로 뭐 수능 성적 얘기할 때 표준 점수 나오고 원 점수 나오고 하면서 표준 점수로서의 뭐 상위 몇 퍼센트 이렇게 얘기하거나 퍼센테이지로 발표하죠. 바로 그런 것들을 얘기하고요. 그 다음 또 하나가 뭐냐면 그 251페이지 나오는 표준 점수입니다. 표준 점수. 표준 점수는 뭐 H 점수가 합쳐서 보통 뭐 세 가지 얘기하기도 합니다만은 보통 우리가 Z 점수하고 T 점수 이 두 가지를 많이 사용한다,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스테나인이라고 해서 등급을 하는 거 있죠. 표준 등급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표준 등급. 스테나인이라고 해서 9가지 등급으로 나눈다라고 해서 스테나인이라고 해요. 스테나인. 자, 이런 등급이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 일단 알아두시면서 하나하나 설명드릴게요. 백분위 점수는 말 그대로 백분위예요. 백분위여서 내가 몇 퍼센트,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면은 뭐 100에 90%다 이러면은 내가 점수가 90%의 백분위를 가지게 되면 내 밑으로 90%가 내 밑이라는 뜻이에요. 내가 상위 10%라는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Z 점수는 원점수를 가지고 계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교재 251페이지 딱 가운데 보면 나오겠네요. Z 점수 해서 산출 공식이 나옵니다. 원점수가 있고요. 거기에서 평균을 빼줍니다. 원점수에서 평균을 뺀 것을 표준 편차로 나누고 곱하기 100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점수를 주어주고 여기서 Z 점수를 산출하시오, 이런 문제가 나오면 여러분들은 이 공식을 그대로 대입하면 됩니다. 반드시 이 공식은 외워두셔야 돼요. 그 다음에 Z 점수는 뭐냐? T 점수는 뭐냐? 역시 마찬가지예요. T 점수도 Z 점수를 알고 있으면 더 좋고, 또 Z 점수를 알려면 원점수를 알아야겠죠. 그러니까 보통 원점수가 있고요. 뭐 원점수를 갖다 우리가 로우 스코어라고 하는데 생날 것이란 뜻이죠. 이런 원점수가 나오면 원점수하고 표준 편차를 알고 있을 거예요. 표준 편차는 주어진다는 얘기죠. 주어져요. 그러면은 검사를 해가지고 내가 나온 평균도 있을 것이고, 그죠? 그러면은 일단은 Z 검사를 먼저 해요. 그래서 뭐예요? 원점수에서 평균을 빼고 거기다가 표준 편차로 나누어서 곱하기 100을 해준다. 공식 나오죠? 그럼 여기다 그대로 또 T 점수는 그게 나와 있는 공식 그대로 이 Z 점수를 여기다 갖고 오는 거죠. 그리고 곱하기 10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플러스 50을 해주게 되면 T 점수가 나오는 거예요. 눈치 빠르신 분들은 Z 점수에 곱하기 10을 해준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걸 왜 해주느냐? 바로 소수점을 없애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 T 점수의 특징이 뭐냐면 소수점이 있어요. 소수점이. 그래서 좀 보기 싫죠? 뭐가 몇 점 몇 점 있으면 뭐 10.4, 뭐 11.4 이렇게 보기 싫죠. 그러니까 여기다 곱하기 10을 해버리면 소수점이 날아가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정수로서 볼 수 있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T 점수는 Z 점수에다가 곱하기 10을 하고 소수점을 없애고 플러스 50을 해서 좀 큰 수로서 볼 수 있도록 보기가 좀 편하게끔 고치는 내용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스테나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뭐 내신 9등급과 같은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그루핑해서 1등급, 2등급, 3등급 이렇게 해서 구분해 놓는 거죠. 몇 점이다 이러면 내가 잘했는지 못했는지 모르는데 내 점수가 1등급이다. 그러면 오, 공부를 꽤 잘하는구나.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죠? 바로 그런 겁니다. 뭐 여러분이 많이 알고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이것은 좀 가볍게 설명해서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러한 집단 내 기준 외에 또 우리는 발달적 기준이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발달적 기준은 제 책에 나와 있는 것처럼 연령이라든가 또는 학년이라든가 또는 학령이라고 해서 연령과 학령을 같이 합쳐서 보는 내용이 있는데요. 그게 나온 것처럼 연령 기준, 연령에 따라서 어떤 발달의 정도가 차이가 있을 때는 차이가 있어줘야 돼요. 그래야 그 기준이 맞는 거죠. 그 다음에 학년 기준, 정신 연령 기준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해서 알아두시고, 그 책이 없지만 학령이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학령. 이 학령은 뭐냐면 학년과 나이를 같이 두 가지 요소를 병합해서 보는 발달적 기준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중 기준의 내용상 발달적 기준에 속하지 않는 것 또는 다음 기준 중 집단 내 기준인 것은, 이렇게 시험 문제가 나온다면 여러분들이 이것은 구분해서 찾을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심리검사지 앞부분에서 다루게 되는 여러 가지 개념들입니다. 심리검사의 종류라든가 또는 심리검사지의 중요한 어떤 그 개념인 규준 개념이라든가 타당도 개념 또는 신뢰도 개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각각의 종류별로의 특징이라든가 또는 뭐 그기를 산출하는 공식이라든가 교정 방식이라든가 또 반부실도 같은 경우 나누는 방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시험에 잘 나온다. 그리고 최근에는 뭐 변별도라든가 난이도 개수라든가 또는 문항의 매력도라든가 이런 것들이 빠지지 않고 시험에 나온다, 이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 다음에 253페이지에 지능검사로 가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하나하나 검사를 살펴보는 거 이제 뭐 지능검사, 뭐 적성검사, 성격검사, 태도검사, 선호도검사, 뭐 성숙도검사, 뭐 발달 정도, 학업 성취도, 우리가 봐야 될 게 너무 많죠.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것이 보통 이제 능력검사로서 지능검사를 많이 다루게 되는데 한번 봅시다. 253페이지 지능검사에 대한 개관을 보면 지능의 개념에 대해서는 뭐 여러 학자들이 여러 가지 뭐 입체적으로 뭐 예를 들면 요소별로 구분해서 한다든가 아니면은 뭐 총체적으로 하나의 문장으로 지능을 설명하기도 합니다만은 그런 많은 얘기들을 좀 묶어서 정의해 보면 지능, 인텔리전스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지적 능력을 나타내는 심리학적 개념이고, 아직까지 지능에 대한 정의와 관련해서 학자들 간에 보편타당한 그런 명확한 결론을 아무도 내리지 못했습니다. 그만큼 인간의 지능이라고 하는 것은 그야말로 우주와 같은 그런 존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능에 대한 본질을 얘기할 때 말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 내용이 좀 크니까 지능 개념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